자, 고개 드세요. 시간 없습니다. 오늘 이 분석 결론부터 그냥 바로 받고 시작합니다. 여러분, 지금 뭐 일 분 일 초가 피말리는 거 제가 다 압니다. 그러니까 잡담 같은 거 다 빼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아니, 도대체 왜 떨어질까요? 실력이 부족해서? 운이 없어서? 아니요, 절대 아닙니다. 여러분이 이 게임의 룰 자체를 아예 모르기 때문이에요. 이 마지막 기회에서조차 미끄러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잘 보세요. 여러분의 선배, 친구들, 어쩌면 바로 여러분 자신이 될 수도 있었던 그 구십 퍼센트가 대체 어떻게 광탈하는지 그 처참한 메커니즘을 제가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겁니다, 이거. 이 불안감, 이 조급함이요. 이게 여러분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가장 치명적이고 또 가장 달콤한 함정이에요. 원서 접수 딱 시작하자마자 제출 버튼 누르는 그 손가락, 그게 바로 패배를 확정짓는 버튼입니다. 왜냐고요? 대학이 아주 교묘하게 파놓은 심리적인 함정에 정확히 걸려들기 때문이죠. 어? 지금 안 쓰면 이 자리마저 없어진다 라는 공포 마케팅, 정시까지 죽어라 달리면서 완전히 번아웃된 멘탈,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거, 이건 정시랑은 완전히 다른 판이라는 걸 모르는 무지. 옆에 친구가 쓰니까 어? 나도 써야 할 것 같다는 그 생각. 그게 바로 평범한 구십 퍼센트가 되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하지만 이 와중에도 상위 십 퍼센트는 완전히 다르게 행동합니다. 그들은 이 판에 숨겨진 규칙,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어요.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. 이것만 알면 여러분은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칠판 좀 보세요. 정시는 뭐다? 고정된 과녁이에요. 이미 좌표가 딱 찍혀 있다고요. 거기에 얼마나 정확하게 화살을 쏘냐? 그 싸움입니다. 그런데 추가 모집은 이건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. 이건 살아 움직이는, 심지어 점점 커지는 과녁을 맞히는 게임이라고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여러분이 원서 접수 첫날에 보는 그 모집 인원은요, 최소 보장 인원일 뿐이지 절대 최종 인원이 아니란 소리입니다. 접수 마감일까지 이 숫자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불어납니다. 그런데 여러분은 가장 작은 규모의 파이를 두고 가장 많은 경쟁자들과 피 터지게 싸우고 있었던 겁니다. 이거 정말 어리석은 짓이죠? 제 말이 그냥 뇌피셜 같습니까? 뭐 감으로 하는 소리 같아요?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숫자로 증명해 드리죠. 데이터는 절대 거짓말을 안 하니까요. 자, 그럼 이 과녁이라는 게 도대체 얼마나, 얼마나 역동적으로 움직이는지 그 숫자를 여러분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아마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.
삼십이 점 팔팔 퍼센트. 이게 무슨 숫자냐? 서울, 경기 주요 스무 개 대학의 추가 모집 인원이요. 원서 접수 시작 후에 늘어난 평균 비율입니다. 다시 말해서 전체 파이의 삼분의 일은 게임이 이미 시작된 뒤에야 테이블 위에 슬그머니 올라왔다는 겁니다. 이 숫자가 잘 와닿지 않죠? 그럼 여러분이 가고 싶어하는 바로 그 대학들을 직접 한번 보세요. 중앙대는 구 명, 세종대는 십육 명, 가천대는 무려 스물두 명. 이 학생들은요, 원서 접수 첫날에는 아예 존재하지도 않았던 기회를 잡고 합격한 겁니다. 여러분이 만약 일찍 원서를 썼다면 이들과의 경쟁은 시작도 못 해보고 끝난 거죠. 이걸 전체로 놓고 보면 더 잔인합니다. 이 대학들에서만 총 백사십팔 개의 자리가 추가로 열렸어요. 이게 뭐예요? 백사십팔 개의 새로운 합격증입니다. 첫날 원서 쓴 학생들은 이 백사십팔 개의 합격증을 그냥 허공에 날려버린 셈이에요. 자, 그럼 이제 뭘 해야 할지 감이 딱 오죠. 지금부터는 감정 같은 거 다 빼고 제가 말하는 대로 그냥 기계처럼 움직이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최종 승리를 위한 유일한 행동 강령입니다. 첫째, 초반 경쟁률, 그거 다 허수입니다. 그냥 무시하세요. 둘째, 매일, 아니 매 시간 관심대학 홈페이지 들어가서 인원 변동을 계속 추적하고 기록하세요. 셋째, 데이터를 보다 보면 막판에 인원이 빵 터지는 대학들이 보일 겁니다. 그 패턴을 읽어내야 돼요. 넷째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. 원서는 무조건 어떤 일이 있어도 각 대학별 마감일, 마감 시간 직전에 넣는 겁니다. 이 전략의 본질은 아주 간단합니다. 가장 큰 판이 깔리고 어설픈 경쟁자들이 제풀에 지쳐서 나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존버 정신. 그거 하나면 됩니다. 전쟁은 가장 유리한 전장에서 해야 이기는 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말 하나만 기억하세요. 추가 모집은 운이 아니라 철저한 정보전입니다. 여러분의 그 불안감에 투자하지 말고 냉정한 데이터에 투자하십시오. 그게 여러분을 합격으로 이끌 유일한 길입니다. 이상.